전 세계엔 수많은 자동차와 자동차 부품 제조업체가 존재합니다. 이 많고 많은 전 세계 자동차 부품 제조업체는 모두 같은 고민을 합니다. 해외 시장 진출, 판로 개척, 홍보 마케팅, 사업화까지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우리가 이러한 고민을 해결하고 함께하는 전문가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자동차 부품 산업 글로벌 서비스 기업 오토인입니다. 오토인은 자동차 부품 산업 글로벌 비투비 플랫폼 운영, 자동차 부품 제조업체를 위한 아이티 서비스 개발, 온라인 전시사업 주관, 홍보 콘텐츠 개발 등 사업화를 위한 통합 마케팅을 제공합니다. 오토인이 제일 잘하는 건 전 세계 자동차 부품 제조업체를 위한 새로운 솔루션을 만들고 서로를 연결하는 일입니다. 자동차 부품 산업과 아이티 산업, 콘텐츠 산업을 연결하고 자동차 부품 산업과 미래 자동차 기술을 연결하고 자동차 부품 기업과 기업을 연결합니다. 오토인은 자동차 부품 산업 전문 서비스 기업으로서 전 세계 자동차 부품 제조업체가 편리하게 비즈니스를 수행하도록 서비스 변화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고객이 만족하는 서비스를 위해 쉼없이 연구하고 도전해 나가겠습니다. Connect to the global automotive industry.